안녕하십니까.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. 어, 오늘 시장은 특별한 이슈는 없는 것 같고요. 삼성전자가 조정을 받으면서 뭐 시장이 다소 흔들리는 분위기가 아닌가 보여집니다. 일단 미국 연준의 에프오엠씨 회의가 이월 일일자로 열리게 되는데요. 뭐 그때까지는 시장의 커다란 변동폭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하이브를 준비했는데요. 원래는 이제 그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방송 예정이었는데, 어, 장 초반 이제 그 십팔만 이천 원까지 오르면서 이십만 원 돌파를 위한 어떤 그 출발하지 않았나, 뭐 그런 느낌으로 제가 이제 하이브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. 지금 이제 시장이 밀리면서 다소 밀리는 그런 분위기지만 뭐 흐름 자체는 여전히 뭐 견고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지난번 이제 하이브 방송을 간략하게 요약을 한다면 그 상반기보다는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모멘텀이 이제 많다고 말씀드렸고, 그 모멘텀 중에서도 특히 위버스의 위상이 좀 강화되는 어, 그런 분위기가 아닌데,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, 자, 자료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최근에 이제 그 구독 경제, 구독 경제라는 것이 이제 상당히 커다란 이슈로 이제 등장하고 있는데, 에, 지금 이제 보시는 이제 보고서는 교보증권의 최근 보고서입니다. 위버스도 구독한다. 우리 그 뭐 쉽게 얘기하면 이제 신문을 구독한다 그러죠. 월 한 이만 원 정도를 내면 이제 매일 이제 같은 서-, 신문을 이제 배달 받아서 이제 우리가 이용을 하는데요. 뭐 일정 금액을 이제 그 소비자가 지불을 하게 되면은 뭐 상품이라든가 서비스를 이제 공급자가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제공하는 경제를 이제 구독 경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 경제는 이제 뭐냐면 이익의 질이 굉장히 이제 뛰어나죠. 지금 이제 하이브 입장에서도 주가가 이제 많이 떨어졌죠. 많이 디스카운트 되고 어떤 형태로든지 이제 매출을 상당 부분 반열을 올라야 되는데, 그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이제 그 뭐 구독 서비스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올해 예상되는 이제 손익 효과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이 이제 오백칠십이억, 구독 어, 서비스입니다. 오백칠십이억, 그리고 영업이익이 백팔십삼억이라는데, 올해 대략적인 어떤 그 영업이익 추정치가 한 이천억 정도로 예상을 한다면 그 전체 영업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제 한 십 퍼센트니까 이 도입 초기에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는 것은 어, 대단한 겁니다, 사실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이제 구독 방식이 이제 그룹 단위, 그룹 단위라는 게 이제 아이피 단위라는 거죠. 아티스트 단위고, 월 구독료 구천구백 원이라고 하는데, 기존에 이제 그 엔터 어떤 그 구독료가 월 한 오천 원 정도 한다고 그럽니다. 오천 원에서 이제 뭐 하이브 같은 경우는 한 구천구백 원, 배 정도가 되니까 상, 충성도가 그만큼 높다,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. 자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 아래 보시면 이제 사 세대 아이돌 성장 지속, 사 세대 아이돌, 일 세대가 이제 비티에스라면 이제 이 세대가 이제 세븐틴, 티엑스티, 엔하이픈, 이 세대, 삼 세대고, 이제 사 세대면 이제 르세라핌, 그다음 뉴진스, 그다음에 앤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어, 지난번 이제 방송에서 이제 강조한 바와 같이 그 하반기, 뭐 삼 분기 혹은 사 분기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사 분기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미국 현지 아이돌이 또, 어, 데뷔를 한다는 거죠. 뭐 그 부분도 상당히 좀 강력한 어떤 모멘텀이 예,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사 세대 아이돌 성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습니다. 르세라핌, Antifragile, 뭐 깨지기, 깨지지 않는 단단한 뭐 이런 뜻이 되겠죠. 안티프레질과 뉴진스 디토의 스포티파이 일간 글로벌 최고 순위가 오십이, 십구 위를 기록했다는데, 아, 이전 타이틀곡이 이제 백, 각각 이제 백삼십이 위, 그리고 칠십삼 위니까 굉장히 가파른 성장이고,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르세라핌이 이제 먼저 데뷔를 했는데 뉴진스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습니다. 자, 오른쪽 보시면 이제 이십삼 년 매출액이 일조 팔천이백팔십억, 전년 대비해서 육 점 팔 퍼센트 상승이고, 영업이익은 이천삼백이십오억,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제, 아, 전년 대비해서 이제 삼 점 육 퍼센트 감소한다는데, 만약에 지금 교보증권 이제 전망치대로 영업이익 이천삼백억대를 달성한다면 주가는 삼십만 원 넘어가야 돼요. 그 주가 디스카운트의 결정적인 요인이 뭐냐면 비티에스 부재죠. 부-, 비티에스 부재에 따라 매출 감소인데, 비티에스가 없더라도 매출이 유지가 된다면 주가는 재평가, 재평가를 넘어 저는 이제 프-, 재평가, 우리가 re-rating이라고 하죠. 재평가를 넘어서 거기에 따라 이제 프리미엄이 주가에도 반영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 전망치가 실제치하고 얼마큼 차이가 있는지 지켜봐야 되겠지만, 어, 지금 정도 분위기는 상당히 지금 선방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되고 있습니다. 자, 위버스 구독 모델 도입, 그 다음에 비티에스 솔로 앨범, 솔로 앨범이 또 세 개가 발매가 됩니다. 자, 그다음에 기존에 제가 아이피에스라는데 이제 아이피들이라고 봐야 되겠죠. 기존 이제 아, 아티스트들의 콘서트 규모 성장, 그래서 영업이익 하락폭이 이제 제한될 것으로, 어, 파-, 예상이 된다. 자, 하여튼 그 지금 그 교보증권의 이제 전망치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이죠. 작년에 여-, 작년 영업이익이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이천사백십억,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예상 영업이 이천삼백이십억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천억만 넘으면 저는 대단한, 뭐 대단한 대박이라고 봐요. 제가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제 하이브가 목표하는, 하이브가 꿈꾸는 그냥 우리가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아니라 세계 유일의 엔터 플랫폼 업체로 자리 잡는 결정적인 원년이 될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작년도 기준 피비알이 이제 이 점, 이 점 이 배, 이 점 사 배 정도가 되는데, 이제 엔터 플랫폼 치고는 사실 이 배 수준이라면 굉장히 저평가됐죠. 뭐 사 배대 가도 전혀 무리가 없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제이와이피가 지금 칠 배 정도로 이제 기억나고, 이건 뭐 정확한 건 아니고요. 하여튼 칠 배 정도로 제가 어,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하나투자증권의 또 최근 보고서입니다. 보고서 제목이 티 안 나는 난자리. 티가 안 나는 이제 난자리라는, 난자리라는 건 이제 그 우리가 비티에스를 얘기하는 거죠. 비티에스가 부재가 되더라도 기업 가치가 이제 유지가 된다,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작년 사 분기 이제 영, 사 분기 이제 실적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예상치보다 소폭 이제, 아, 하회했다 그러고, 아래 보시면 이제 티 안 나는 난자리라고 그랬는데 한 네 가지, 세 가지로 요약을 한 것 같습니다. 첫 번째가 이제 사 세대 아이피들의 성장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 분기로 예상되는 위버스 구독 모델 도입, 세 번째가 이제 퍼블릭스 게임 출시, 게임도 지금 이제 자리를 잡아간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난자리보다 이제 든자리가 더 눈에 띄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인다. 거기에 이제 하나 플러스 하나를 더한다면 이제 비티에스의 이제 싱글 앨범이죠. 싱글 앨범 세 개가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것도 뭐 상당 부분 주가에 뭐 일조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, 자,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하나투자증권의 이제 그 실적 전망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이 년도 이천삼백육십억에서 아직 결정된 게 아니죠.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올해 예상 영업이익 이천칠십억을 두고 있는데 뭐 이천억 정도만 유지가 된다 하더라도 주가는 뭐 삼십만 원 정도 가도, 물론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 시장 어떤 그 특히 주도주 논리라든가 시장 방향성에 따라 차이가 있겠으나, 일단 그 하이브 하나만 놓고 본다면, 우리가 bottom-up 방식으로 하이브 하나만 놓고 본다면 이천억대를 영업이익 이천억대를 넘어간다면 삼십만 원 가도 뭐 충분히 무리가 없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같고 좀 자신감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보시면 하면 이제 오늘자 이데일리 신문을 제가 캡처를 잡아봤습니다. 뉴진스가 이제 빌보드, 미국 빌보드 핫백에 첫 진입했다. 케이팝 최단신 기록이라고 하죠. 그 앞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원래 르세라핌이 먼저 데뷔를 했는데 뉴진스의 성장 속도가 훨씬 더 좀 가파른 것 같아요. 육 개월 만에, 데뷔 육 개월 만에 이제 빌보드, 아, 미국 빌보드 핫백에 진입했다니까 이것도 굉장히 강한, 강력한 모멘텀이 될 것, 될 것 같고, 또 최근 보고서 보니까 주가가 이제 십만 원 초반까지 빠졌었죠. 십만 칠천 원도 기억하고 있는데 십만 칠천 원에서 십팔만 원까지 오르는 과정 속에서, 어, 뉴진스의 역할이 굉장히 컸다. 그런 또 보고서가 있는 것 같아요. 여하튼간에 그 뭐 비티에스와 같은 그런 아티스트 하나만 탄생이 되면 뭐 굉장한, 굉장한 어떤 그 실적 파급력이 예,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, 어, 하이브죠. 하이브, 그 하이브 월봉 차트가 되겠어요. 월봉 차트. 어, 첫 해 상장 첫 해 시월 달이죠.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장중 고점이 이제 삼십사만 원대까지 올라갔었죠. 그 다음에 급락했다가 사십만 원, 사십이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갔던데, 어, 올해 그 뭐, 올해 뭐 시장 구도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삼십오만 원을 넘어가는 것은 저는 좀 기대를 좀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, 일단 삼십만 원서부터, 삼십만 원서부터 빠졌을 때가 사실 그 비티에스 공백에 따른, 비티에스 부재에 따른, 부재에 따른 그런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디스카운트가 출발했다고 보는 거죠. 그렇죠? 자, 그리고 이십만 원대에서는 이제 그 비티에스 활동 중단 선언과 함께 주가가 이제 거의 뭐 투매가 나오면서 뭐 십만 원 초반까지 빠졌던 부분이고, 그러니까 이십만 원은 가 있어야 저는 저희 정상이라고 보는 거고, 우리가 현실적인 목표 가격을 제시한다면 뭐 오프닝 부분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뭐 이십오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, 뭐 그 정도가 현실적인 가격이 아닌가, 자, 이렇게 생각이 되고, 뭐 이유가 어떻든 간에 이제 그 당장 이제 오늘 출발할 수도 있고 내일 출발할 수 있는데 overshooting이 나온다. overshooting이 나오면서 대량 거래가 터진다라면 나중에 되산다 하더라도 일부 좀 매도했다가 뭐 되사는 뭐 그런 전략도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봉 차트를 보시겠는데요. 자, 지금 좌상단에 성공 투자라는 것은 바닥을 찾는 작업. 일단 주식이라는 게 우리가 블래시라는 말이 있죠. Buy low and sell high. 낮게 사서 buy low, 낮게 사서 sell high, 높게 파는 과정이라 보는데 바닥을 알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결국 이제 성공 투자라는 것은 이제 바닥을 찾는, 어, 작업 과정이라고 보는데, 지난 일월 육일 날 주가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. 십육만 오백 원까지, 장중 저점이 십육만 오백 원인데 우리가 빠지게 되면 두려워하지만 만약에 빠지는 저점이 바닥이다, 새로운 바닥이다 그러면 그거로 인해서 그날 일월 육일 날 주가가 한번 큰 폭으로 빠지면서 바닥을 확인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자신감도 있을 것, 있을 것 같아요. 뭐 저는 이제 그대로 그런, 그런 식으로 생각합니다. 그 이후 일월 육일 이후 주가 흐름이 너무나도 양호한 거예요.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바닥을 안다. 바닥을 알면 그로 게임 끝인 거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 하락하더라도 두려워할 필요 없다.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시장 충격이라든가 어떤 뭐 돌발적인 변수로 인해서 십육만 원 주가가 다시 빠진다 하더라도 십육만 오백 원 정도만 빠지지 않으면 괜찮은 거예요. 괜찮은 거예요. 그러면서 오히려 또 수급 체계가 조정 속에서 수급 체계가 더 강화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그 전제, 전제고 이제 가정인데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저점입니다. 십육만 오백 원 같은 경우 십육만 오백 원은 신뢰도가 높은 저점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는 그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되고, 만약에 하이브 비중이 낮은 분들, 이런 분들은 좀 요번 조정기 때 좀 추가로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비중 높이는 것도, 또 새롭게 또 신규로 사는 분들도 십육만 오백 원에서 바닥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저, 적당한 저점에서 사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 그 이천이십삼 년 이제 특별교재 우편 판매라는데요.
일단 그 저희 그 뭡니까 간혹 가다가 현대투자연구소에서는 왜 이제 그 체험 브이아이피, 무료 체험 브이아이피를 안 하느냐 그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그 교재를 구입하는 것보다는 교재를 구입하게 되면 이제 이월 말까지 저희가 회원하고 똑같은 동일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거든요. 뭐 만약에 강의를 개최하면 또 강의를 개최했을 때 회원하고 동일한 자격이 또 주어집니다. 회원들은 이제 남아서 별도 브리핑 해주거든요. 뭐 그런 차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입금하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매일 매일 오후에 빠른 등기로 발송을 할 예정이니까 뭐 상관벽지가 아니면 뭐 하루 만에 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입금하시고 반드시 입금자 존함하고 주소, 거기에 이제 플러스 이제 우편번호까지 좀 보내주시면은 뭐 감사하고 바로 또 발송을 해드리고, 입금 확인되면 또 종목 열일곱 개 종목인데 열일곱 개 종목을 또 요약해서 저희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